안녕하세요. 청약 당첨된 집에 입주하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돈 줍는 제아테크입니다. 오늘은 은평구의 재개발구역 임장을 가는 중이에요.
길이 다 있긴 있겠지.
길이 있겠지? 산 위에 있는 집? 신기하네. 이쪽도 아파트가 많구만.
이쪽이 이제 북가좌 남가좌동 쪽이거든?
북가좌 남가좌동 싹 다 이제 재개발해가지고 이렇게 자이 들어오고 한 거잖아.
저 이쪽 왼쪽 이쪽 뒤쪽이 이제 모래내 시장이 있고 이쪽 다 막 주택가고 그 뭐지 현대 아파트만 하나 있었었거든? 다 이렇게 됐어.
멋있구만. 주차비 안 나와 있나?
일로 들어오고 일로 나가고 하는 건가?
그런가 봐.
주차 여기 있네.
어.
10분당 200원.
10분당 200원?
하루 종일 해야 3,000원이네.
어, 그러게. Good. 동네가 예쁘다. 임장할 때는 많게는 2시간 정도도 둘러보고 해서 주차비 저렴한 곳에 주차를 하려고 해요. 임장할 곳 바로 근처에는 공영주차장이 없어서 주차 포인트 찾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은평 구립도서관에 주차를 했고 한참을 내려가야 해요. 이곳은 북한산 힐스테이트 뒤쪽으로 있는 주택가인데 동네가 아기자기하고 이쁘더라고요.
거기가 진짜 딱인데 마당까지 있고.
갖고 싶은 집. 동춘동에 있지.
코너에 딱 그지?
맞아. 연신내역과 북한산 힐스테이트 사이에 있는 곳인데 곳곳에서 공사가 진행 중이었어요. 역세권 청년주택을 짓는 중이더라고요. 은평구가 서울시 내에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면서 3호선으로 을지로와 강남까지 접근이 가능하다 보니까 사회초년생이 많이 거주하는 것 같아요. 회사가 명동 쪽인데 은평구에서의 접근성이 좋아서 실제로 회사에서 은평구에 거주하는 동료들이 꽤 있기도 해요. 재개발 지역을 둘러보기 전에 이 지역에서 대장 아파트인 북한산 힐스테이트 7차를 먼저 돌아봤어요. 51평이 16억? 1층. 대장 아파트를 먼저 돌아보는 이유는 처음 임장을 시작할 때 남들이 살고 싶어하는 집, 집값 이야기가 나올 때 뉴스에 많이 나오는 집인 반포 래미안이나 아크로를 먼저 둘러보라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왜 그 지역이 상급지가 되었고 대장 아파트가 되었는지 체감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다른 지역에도 입지는 다르겠지만 그 지역 내에서의 반포 래미안이 있다고 해요.
북한산 힐스테이트를 먼저 본 이유는 제가 볼 재개발 지역이 앞으로 북한산 힐스테이트보다 좋아질 입지인지를 비교해보기 위해서였어요. 북한산 힐스테이트는 연신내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데 추후 GTX-A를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더라고요. GTX는 수도권 광역급행 철도인데 수도권 내에서 교통이 안 좋았거나 물리적으로 서울의 중심 업무지구와의 거리가 멀었던 지역들이 서울 중심 업무지구와 시간적인 거리를 대폭 줄여주는 아주 아주 중요한 노선이라 GTX 정차역 근처는 사람들의 관심이 높더라고요. 바로 옆에는 미성 아파트라고 1988년도에 입주해서 저보다도 나이가 많은 아파트가 있었어요. 재건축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하고 본격적으로 재건축을 하기 위해 추진 준비를 하는 아파트였어요. 정밀안전진단이란 구축 아파트를 재건축하려면 여러 가지의 정비사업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 그중 가장 첫 번째 단계이면서 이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 정비사업을 시작도 못하기 때문에 중요한 과정이에요.
감정가 프리미엄 3억.
미성 아파트를 지나서 불광 5구역으로 갔어요. 불광 5구역은 불광역 바로 앞에 있는 재개발 구역인데요. 노후화는 많이 되었지만 제가 걸은 길들은 도로가 그렇게 좁지는 않았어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재개발 물건을 찾게 될 또, 아, 이 정도면 곧 들어가겠네라는 느낌이 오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진짜 잘 들어가야 돼.
운이야 다. 아니 내 집 코앞에서 구역이 잘릴 수도 있어.
원주.
그래, 개빡치네 갑자기.
<laughs> 아니, 응.
내가 당했구나 한번.
아니, 몇십 가구가 안 들어간 것도 아니고 딸랑 그 골목만 안 들어간 거잖아.
다섯 가구. 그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 나도 그때는 몰랐지만 몰라서 안 들어간 거지 뭐.
그렇지.
알았으면 미리 그런 조합 설립할 때 가서 우리도 깨달라고 얘기도 하고 원주 시청에도 민원도 넣고 했겠는데 그걸 몰랐으니까.
어떻게든 했겠지. 그렇지.
그때 시청 가니까 거기서 얘기하더라. 아, 이거 구역 지정되기 전에 지정될 쯤 민원 넣으셔서 같이 하시지 그러지 않았냐. 그렇게 시청 직원이 얘기해주더라고.
알려줬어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이 없었던 거지 뭐. 우리가 바보였던 거지.
아, 관심.
20대 후반쯤에 일어났던 일인데 부모님이 가지고 있던 집이 재개발 구역이 지정될 때 아쉽게도 지정이 되지 않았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경험도 없었기 때문에 민원 한번 넣어볼 생각을 하지 못했었죠. 재테크에 무지했던 지난 날을 반성하고 이런 경험으로 앞으로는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은 거치지 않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불광 5구역은 현재 사업 시행 단계 중 사업 시행 인가를 거쳤고 재개발 구역에서 무산되는 것 같은 리스크가 큰 과정은 지난 상태예요. GS건설에서 2387세대의 대단지로 불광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단지 초품아가 지어질 예정이에요. 지금 가는 곳은 불광역 건너편의 힐스테이트 메디알레라는 아파트가 건설 중인 대조 1구역이에요. 대조 1구역은 분양을 앞두고 있고 연신내역, 불광역, 역촌역의 가운데에 껴있어서 단지가 큰 만큼 동에 따라서 다양한 역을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 아파트 또한 대은초등학교 바로 앞이라 대단지 초품아 아파트예요. 가는 길에 경사가 조금 있어서 아파트가 지어지면 단지 내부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떤 영상에서 보니까 아빠가 아들이 공부를 잘 하게 하기 위해서 도서관에 가서 배드민턴 치고 라면만 먹고 돌아오다가 아들이 책을 읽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재테크에 큰 관심이 없던 남편을 같이 임장하게 만든 첫 번째는 맛집이에요. 이전 영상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저랑 남편은 재테크 성향이 맞지 않았었어요. 맞춰가기 위해서 제가 남편 옆에서 계속해서 무언가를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맛집도 찾아가고 하면서 관심을 이끌어냈었는데요. 혹시라도 상대방이 관심 없어 한다면 맛집 같은 다른 걸로 먼저 흥미가 생기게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평소에는 집밥을 먹는 저희가 유일하게 외식하는 날은 임장하는 날이라서 저 또한 좋아하는 날이기도 해요. 9월 가계부 정산을 해보겠습니다. 9월 저희 집 예산은 503만 7천원이었는데요. 9월 한 달간 총 532만 8,172만 원을 사용했어요. 생활비만으로는 60만 원을 사용 예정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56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9월에는 명절이 있었는데 회사에서 나오는 명절 복지 포인트는 소진해야 하기 때문에 추가로 비용을 사용했어요. 덕분에 가족들에게 줄 영양제도 직구로 구매하고 오랜만에 70% 할인하는 곳에서 제 옷도 구매했고요. 그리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월부TV의 강의도 결제했어요. 사실 저는 임장을 혼자 터득하고 블로그에 기록하면서 보고서도 작성하곤 했는데요. 혼자 하다 보니까 한계가 생기더라고요. 이게 맞나? 내가 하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 혹시 틀렸다면 보완하고 싶어서 명절 복지 포인트로 강의 결제를 했어요. 이 비용을 보면 총 47만 2,193원이 되고요. 그럼 마이너스 8만 8천 원 정도인데 제가 남편 모르게 생활비에 꼼수 하나를 부렸어요. 사실 우리의 생활비는 60만 원이고 남편이 일할 때 먹는 간식 비용 10만 원과 생필품 비용 10만 원을 따로 책정했었는데 제가 말하지 않고 생활비 통장에는 60만 원만 넣었었거든요. 조금 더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였는데요. 결과적으로는 계획했던 비용보다 11만 원 정도를 아껴서 뿌듯해요. 남편과 함께 사용하는 부부통장을 사용한 뒤로 둘이서 같이 계좌를 볼 수 있으니까 효과가 굉장히 뚜렷했어요. 10월 달도 저희 집 생활비 예산은 60만 원이라고 얘기하고 생활비 통장엔 역시나 60만 원을 넣어놨어요. 이번 달에는 경조사가 많아서 약 80만 원 정도의 생활비가 추가로 들 예정이에요. 결혼식 때 받을 때는 좋았지만 다 돌려줘야 하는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오늘도 돈 많이 줍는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엔 검단 신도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저랑 같이 돈 모으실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빠잉!